사진은 코타키나발루 수트라마젤란에 있는 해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이만 오백사십이 일 수트라마젤란 코타키나발루 일 차고요. 이제 그 밤에 귀국했습니다. 일일만보 천육백삼십일, Daily 퍼즐 이천이백이십일 일차. 수트라마젤란은 그 코타키나발루의 그 해변에 있는 숙소이고요. 뭐 마지막 날은 쉬기가 쉬어가지고 어떻게 다닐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숙소에서 쉬고 쇼핑몰 두 군데 들렸다가 식사하고 공항 와서 마사지 받고 공항 와서 귀국했습니다. 예, 사실 이거 한국에서 <laughs> 하고 있는데 벌써 옛날 얘기 같네요. 요트 선착장에 이렇게 물고기가 많습니다. 잘 보시면 물고기 떼가 있습니다. 이마고 쇼핑몰에서 전통 공연 잠깐 봤고요. 아, 이거는 슈, 슈퍼인데 저쪽 건너편에 기념품 있죠. 그래서, 그래서 뭐 제품의 가격은 <laughs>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웰컴 시푸드 레스토랑인데 두 번을 갔습니다. 아주 가성비가 좋은 데고요. 여기 이제 센터 포인트라는 쇼핑몰이고요. 예, 여기 이제 마사지. 그리고 <laughs> 숙소에 공연이 있는데 체크아웃 하고 해봤습니다. 공항이죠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입니다.